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게 나와요.
This is after is a uh, blueberry wine.
아, thank you thank you.
Enjoy.
개구리 소리 들려. 떡. 음, 이게 맛이 약간 특이해요. 진짜 전통 음식 같은 맛?
음.
떡에서 된장 맛이 나고. 응? 근데 진짜 마음 좀 편안하지 않아 계속?
물 따라줄게.
아 진짜 막 심적으로 되게 이거 어떻게 다 먹은지 알고 나오지? 여기 막 카메라 같은 거 있나? 짠해야죠! Cheers. 음, 이건 뭐지?
응?
<laughs> 떡이 특이해. 뭔가 떡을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지 싶으면서 소스가 된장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음, 된장이네.
그치?
はい、number two, Japanese soup.
음. 음.
음,
음.
그냥, 그냥 이 분위기값 오천 엔, 식사비 삼천 엔.
음. 음.
아, 근데 이거 코스라서 글쎄.
음. 맞아. 그리고 막 사람들도 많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
오늘 평일이야 그런가?
음. 그냥 되게 뭐랄까 안 먹었어도 그만이었겠지만 먹으니까 먹을 수 있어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오!
숲이라 그랬어.
엄청난 습이 나왔어.
새우 앉아.
아, 맛있다. 진짜 그런 느낌과는 되게 다르긴 하다. 도시에서 막 인기 있는 거 맛있는 거 먹고 이런 거보다. 음, 음, 이거 그건가 봐. 생선살.
응.
부모님이랑 같이 와도 좋아하시겠다. 그치?
저는 그냥 그냥 부모님 생각만 하는구만.
음.
효녀다 효녀.
근데 엄마 아빠 이런데 일본 여행 와도 이런 데 못 와봤으니까 하루를 있다가도 이런 데 오면 좋아할 것 같아.
응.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되잖아, 엄마 아빠는. 그냥 와서 자연 보고 이런 거 좋아하니까.
맛있어.
맛있어? 음.
Number four, street food.
처음에 딱 왔을 때 영어로 설명을 해주니까 일본어를 못하겠어.
응?
<laughs> 영어로 끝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뭐야?
음, 맛있다. 오.
이게 내 생각에는
음. 스튜래, 스튜.
뚜껑이 아니야.
그릇이구나, 이렇게 받쳐서 먹는.
응, 응, 응.
음. 천재인데?
아, 초장 있어야 되는데.
음. 역시 회는 초장이지.
와사비밖에 없네.
아, 오빠랑 이런 경험하는 거 너무 즐겁다. 오빠가 지금 정, 정화되고 있는 게 보여. 여행할 때 받는 그런 스트레스 있잖아, 뭔가. 뭘 해야 하고 막 그때까지 어떻게 해야 되고 어디로 이용, 이동해야 되고 뭐 그런.
이거는 규카츠네. 아니야? 아니야? 규카츠?
고기가 아니니까 규카츠는 아니지.
야, 감자에서 그만 났어.
음, 희한한 향이 나?
삼계탕의 향이 났어.
<laughs> 먹어봐야겠다.
진짜 삼계탕의 향이 났어.
음!
그지?
음! 음! 진짜야. 진짜 삼계탕의 향이 나.
삼계탕 안 먹었는데 삼계탕을 먹는 기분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뭐지? 밤인가?
이게 닭고기가 들어가서 그런 것 같은데.
음!
왜? 아, 이거?
음!
이거 저거 같은데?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맛이야.
호박?
아, 고기다. 닭고기. 삼계탕이었어. 이건 약간 미니 삼계탕.
그런 것 같아. 약간 비슷한.
음. 고기가 사, 닭고기였어. 오뎅이 아니었네? 떡이었네?
아, 벌써 배부르면 안 되는데.
뭐라고요?
다
이게 무슨 소리야?
これは茶碗蒸し。
음.
え、え、 boiled egg。
참치.
음.
え、え、違う。え、 pudding no
아, 푸딩.
아,
sweet。
아, 맞아.
え、はい、そうですね。
아, 에그 푸딩?
卵の。はい。はい、どうぞ。
오.
おーですね。
<laughs>
어?
맛있다.
음.
어? 음이라고?
뼈도 얇은 거라서.
어, 좀 징그러워. 우와. 아, 그러네.
응.
음, 되게 부드럽다. 완전 야들야들해, 진짜.
머리, 머리도 먹어도 되겠는데, 이거 완전.
음, 음, 진짜 부드럽다. 음, 우와, 맛있다.
음.
음. 아, 이거 푸딩이 아니고 계란찜이네. 엄청 부드러운 계란찜.
싱거운.
싱겁지 않아. 짜. 음. 부드러움이 국이야. <laughs> 그냥. 숙주도 들어있고 새우도 들어있고 생선도 들어있고 하나씩 먹으면 먹을수록 졸려. 식곤증이 와. <laughs>
어, 덴푸라.
Ah, yes, tempura.
음.
음. 파? 쪽파?
아, 지금 이거 칠 번째야.
벌써?
응.
뭐야, 메인 언제 나와?
응?
원래 코스 요리엔 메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끝났어, 이미.
아,
<laughs> 디저트로 가고 있는 중이야.
아, 정말 편의점 들르기 잘했다. <laughs> 연근 beef please.
아니야, 그냥.
가이세키 음식들도 옛날 느낌인 것 같아. 우리나라 선조들한테 감사해야 돼. 고기도 많이 드시고 불고기도 만들어주시고 <laughs> 맛있는 걸 많이 만들어주셔가지고. 근데 연근 엄청 아삭아삭해.
나 연근 어렸을 때 안 먹었는데.
왜?
응?
왜?
그냥 싫었어.
연근은 아삭아삭하잖아. 오빠는 뭉글뭉글한 거 싫어하잖아. 근데 진짜 이상하게 이거 먹고 배가 부르다. 뭐라고요? 이상하네. 이건 뭐지? 새우?
새우?
새우.
새우?
응. 새우.
This is miso soup.
소스.
Yeah, miso soup. Yeah, pickles.
그렇게 끝? <laughs> 이게 진짜일 리 없어. <laughs> 이게 진짜일 리 없어. <laughs> 마지막에 밥이 나오는 게 어딨어. 나는 그래서 기다렸어 엄청. 뭔가 대단한 반찬이 나오나 보다. 밥을 퍼주시는 거 보니까 밥 반찬이 나오나 봐 이랬는데,
야, 야, 내가 밥에 간장을 말아 먹을 줄이야.
아, 그거 여기 피클에 피클 소스라고 했어. 소이 소스.
그냥 맨밥은 못 먹겠어서.
<laughs> 밥과 된장국과 오이 피클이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지? 뭐 문화를 모르니까 예측할 수밖에 없지만 자린고비인가?
아, 생선. 고기 없으면 밥은 먹는데.
고기가, 고기가 하나도 안 나왔어.
이게 웬 말이야.
그 후기가 정확한 것 같아.
뭐.
이런 가이세키 나올 때 되게 정성스럽고 친절하시고 재미는 있는데 그 돈을 주고 먹을 만한 맛이나 엄청난 가치는 아닌 것 같다고. 문화를 이해해야지요.
밥은 참 맛있네요.
밥이 잘 됐어.
음, 아주 밥, 밥장이야, 밥장이. 아니야, 거짓말이야.
간장, 간장 뿌린 거야.
아마 내 예상에는 직원, 직원이 또 쾅쾅쾅쾅 오면서 아차차차! <laughs> 이걸 깜빡했네요. 이러면서 스미마생 이러면서 뭔가 더 갖다 줄 거라고.
읽어줄까 여기서?
진짜 여행 온 기분도 그렇고 여기 계신 분들의 그 친절함, 이런 시설을 보고 무한으로 좋게 생각하고 좋게 칭찬하고 싶지만 분명히 이 영상을 보고 어 저기 가고 싶다. 나의 아까 그 초반 때 그 설렘을 보고 <laughs> 갈수록 더 맛있는 게 나오겠지라는 그 설렘을 보고 혹시나 이런 데를 오실 분들이 있기 때문에 냉정하게 얘기하자면 가이세키는 안 먹어도 상관없는 것 같아.
글쎄, 근데 이게
괜찮은 것 같아. 오빠, 오빠는 진짜 냉정하잖아.
돈이 없으면 안 먹고 돈 있으면 먹고.
음,
어. 근데 이렇게 옷을 입고 뭐 할 수 없잖아 여기서.
그렇지. 그 주변에도 아무것도 없지.
옷을 입고 뭘 하잖아. 문화체험 비용도 있다고 생각해야지.
오, 그러네. 문화체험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추천합니다. 아니요? 그냥 약간 고개를 갸우뚱하게 된다면 음, 문화체험 비용이구나 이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일본 여행 이틀, 이틀째 날 따로 올라가는 거야?
모르지. 분량을, <laughs> 분량을 봐야지.
분량이 내 생각에는 뭐 첫, 첫째 날에는 뭐 없...
<laughs> 별로 없을 것 같아. 만약에 여러분들이 효도여행으로 이 숙소와 가이세키를 선택을 하셨다면 어머니께 이 가이세키 비용이 얼마인지는 말하지 마세요.
그래도 뭔가 이게 전통 가옥에서
음, 맞아. 그 값어치는 엄청난 것 같아. 그리고 아마 내가 볼 때는 음식 만들 때도 엄청 정성스럽게 만드는 것 같긴 해. <laughs>
네가 봤어?
보여. 마음이 보여.
야, 우리나라도 전통 가옥 체험 가면은 어? 고기 안 주고서는
아니야, 삼계탕 줘. 백숙. 옛날부터 어, 백숙은 있었어. 갈비찜도 있었고. 그거 몰라? 세종대왕님이 고기를 엄청 좋아하셨대. 오빠 발이 뜨거워.
너 발 좀 더러워.
내 발?
어, 느낌이 왜 이래? 끈적끈적한데? 아, 발이 썩었다.
쥐는?
내 발 볼래?
어, 아, 불쾌해.
네 발 진짜 끈, 어, 네 발 진짜 끈적끈적해.
So dirty. 오빠 발은.
전체. 내 발 전혀.
아니, 보송보송하면은 <laughs> 그게 더럽고 끈적끈적하면은 더러운 거야?
뽀송뽀송. 어. 왜 끈적끈적거리는데? 지금 끈적거릴 이유가 없잖아.
나는 오빠가 별로야. <laughs>
아, 근데 진짜 끈적거리는 적이 없는데 왜 끈적거리지?
아, 이거 느낌 탓이야. 그리고 오빠 수분이 부족한 거야, 그만큼.
아니야.
물 좀 마셔. <laughs> 차 한 번 더 마셔.
진짜 어이가 없네.
물을 많이 마셔야 돼.
아, 진짜 지금 끈적인 적이 없는데.
아니, 나는 살이 다 그래. 살이 다 푸석푸석 오빠처럼 푸석푸석 안 해.
나는 나는
촉촉해.
벌써
피곤하네.
じゃあ、お料理は以上でございます。どうも、That's all です。 <laughs> あり がとはい、That's all です。
That's all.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も、失礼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영어로 한 거였어?
어? 어.
어,
That's all. That's all.
어, 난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
<laughs> 아니, 이거는 약간 그 일본인 분들을 비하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 상상 이상으로 발음이 귀여우세요. <laughs> 물론 훨씬 저보다 진짜 백 배, 천 배, 만 배 잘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분들은 그걸로 인해서 충분히 의사소통 가능하시겠지만 약간 이런, 이런 느낌? 영어를 <laughs> 오빠처럼 영어 잘하는 사람은 정말 못 알아들을 수 있는, 나는, 난 너무 잘하더라. That's all 할 때 That's all? 다 끝났다고. 먹고 가면 된다고 그러셨잖아.
대충.
저번에 니코앤드에서 막 뭘 샀는데 그게 신발이어가지고 그걸 박스에 넣어주시려고 했었나 봐요. 근데 내가 자꾸 앞에서 박스 박스 <laughs> 그거 나 생각해도 너무 웃겨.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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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박스? 박스에서 응? 박스? 이랬는데 손가락 가리키는데 보니까 박스들이 <laughs> 쌓여있어. 오르르르. 아, 너무 귀여웠어. 근데 박스. 아, 근데 진짜 배불러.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